누구나 하나쯤은 가지고 있는 통장. 어느 은행의 통장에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발견하셨나요? 바로 통장 첫 페이지에 적혀있는 문구. 이 예금은 예금자보호법에 따라 예금보험공사가 보호합니다. 이 문구는 예금자의 자산을 보호해준다는 내용인데요. 그러면 여기서 예금자보호법이란 무엇일까요? 예금자보호법이란 금융회사가 파산 등의 사유로 예금을 지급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 정부가 예금과 이자를 합하여 1인당 최고 5000만원 범위 내에서 예금액을 보장해줄 의무를 규정하는 법입니다. 이 예금자보호법에 따라 금융회사는 예금보험료를 납부하고 만약의 경우 예금을 지급할 수 없는 경우가 생기면 정부가 이를 대신하여 예금을 지급하는 제도를 예금자보호제도라고 합니다. 그러한 예금자 보호제도를 통해 예금자 보호 대상 금융회사는 어디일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은행뿐만 아니라 보험회사, 증권회사, 상호저축은행, 외국은행 국내지점, 농수협중앙회 등도 예금자 보호제도를 통해 금융소비자의 예금을 보호해줍니다. 그러면 이러한 금융회사의 상품 중 예금자 보호 대상 금융상품은 무엇이 있을까요? 먼저 예금보험 가입 금융회사가 판매하는 상품 중 만기에 원금의 지급이 보장되는 상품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통예금, 정기예금, 정기적금 등이 이에 해당하는 상품입니다. 반면에 실적 배당 상품이나 수익증권 같은 투자 상품은 예금자 보호 대상 금융상품이 아니므로 가입 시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